이제 쿡카운티에서 투표를 하실 때 한글 투표용지를 지원받게 됩니다. 한글 투표용지 조례안이 24일 쿡카운티 전체 이사 모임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 지난 9월 스캇 브리튼 commissioner와 케빈 모리슨 commissioner에 의해 조례안이 발의됐고 24일 법사위를 통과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내년부터 한글 투표용지와 필리핀어인 타갈로그 투표용지를 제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인 커뮤니티의 적극적인 활동의 결과로 타 아시아 커뮤니티의 권익도 신장되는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오전 10시에 쿡카운티 토닉 프렉 윙클이 이사 모임의 개회를 선언했고 10시 40분경 먼저 커뮤니티 멤버들이 의견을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KA보이스 청소년 그룹 1기 회장인 오상현 군이 먼저 조기 투표의 날 자원봉사의 경험을 나누면서 한글 투표용지의 중요성을 설명하며 지원을 요청했고, 다음으로 KA보이스 손식 대표가 한글 투표용지 캠페인의 전개 과정을 설명하고 한글 투표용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발표 직후 곧 전체 투표가 진행됐고 만장일치로 조례안은 통과됐습니다. 또한 2020년부터는 더 많은 언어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